수소디언. 때는 바야흐로 조선시대. 계속되는 가뭄과 흉작으로 백성들의 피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는데, 이에 왕의 시름이 깊어지자 영험한 도인 하나가 비책을 전해 올리니 기우제를 준비하되 상에는 유기농 목초로만 엄선하라 당부하였다. 기우제를 준비하라. 그리하여 왕이 성심껏 제를 올리니 바로 비구름이 몰려오는 것이 아닌가. 백성들은 하늘을 보며 비가 내리길 고대하였는데 천둥벼락 같은 울음소리와 함께 수소 한 마리가 찬란히 내려오니 이것이 훗날 역사에도 기록된 영물 수소의 강림이었다. 수소의 힘은 상상을 초월하여 북부산간 돌산도 뒷발차기 몇 번에 밭이 되어버리니 그 뛰어난 능력에 일반 소들은 주인에게 타박받기 일쑤였다. 어찌나 그 힘과 쓰임이 놀라웠는지 수소님의 유명세는 바다 건너 머나먼 이국에까지 전해질 정도였다. 그러던 어느 날 귀한 수소님께서 홀연히 자취를 감추었으니, 내 날이 되어 잠시 떠나나 너희와 영원히 연이 찢어지는 것은 아니니라. 아, 1, B, 100. 히어로는 반드시 다시 돌아온다. H2로. 몇백 년 후 매연과 온실가스가 하늘을 뒤덮자 약속의 존재 수소가 다시 모습을 드러내는데, 하늘이 정화되고 자동차 매연마저 자취를 감추니 이것이 바로 수소의 선한 영향력이라 하겠다. 돌아온 수소가 청정에너지로 전세계 에너지 지도를 바꿔나가니 대한민국 수소에너지를 무한 생산할 산수소국으로 장차 세계에 널리 알려지게 된다.
근데 그 수소가 저 수소 맞아?
수소로 바꿔나가는 세계 에너지 지도 SK E&S가 만들어 갑니다. SK E&S!